교수님께서 정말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 강조를 많이 해주셔서, 네, 저는 사실 근데 저는 초수고 이제 뭐 다른 커리를 그렇게 깊게 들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게 당연한 건 줄 알고 따라갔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. 예. 근데 어쨌든 교수님은 이제 교수님의 그 해실이 강의가 삼 종 세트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커리를 변경하면서 그것부터 듣기 시, 이제 그것부터 듣기 시작하면서 어, 그 해실이를 이렇게 엮어서 하나의 큰 그, 어, 숲 같은 그런 의미로 이제 공부를 하고 그 안에 또 계속 놀이 사례도 계속 짚어주시거든요. 그리고 어떤 그것이 이제 현장에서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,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어떤 교육학적인 그 이론의 베이스까지 다루어 주시니까, 아, 강의를 들으면 들을수록 아, 이게 정말 중요한 거고 이게 큰 흐름이구나, 이런 거를 느끼게 됐어요. 그리고 논술, 저는 논술도 이번에 이제 개정누리 과정이 논술로 나왔는데 그 전부터 이제 문제를 풀 때 교수님은 개정누리 과정 논술 문제를 정말 많이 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걸 풀면서 이제 다른 것들은 일 차 그 이제 다른 일 차 공부 파트에서 나온 것들 말고, 아, 제발 개정누리 과정 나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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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제가 이제 그때 풀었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했는데 딱 그게 나와서 <laughs> 저는 너무, 예, 감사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 해실이 삼 종 이제 강의와 그 교재 한 권으로 끝내기 교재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어 일 차 때만 이제 활용, 일 차 때도 물론 잘 활용을 했지만 그거를 또 이 차 준비하면서 보면 그게 새로운 시각으로 보이더라고요. 바로 그 수업 실현을 하는데 그것이 다 이론적인 파, 바탕이 되고 그게 수업에 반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, 그래서 그 일 차 준비하는 시기에 아, 교수님이 그래서 이렇게 해실이를 강조하셨고 문제마다 꼭 그런 거를 <laughs> 넣어 놓으셨고 논술도 그렇게 많이 주셨고 이렇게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강의를 따로 개설하는데 거기서 굉장히 심화적인 것까지 설명을 하셨구나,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